제가 일 년 전 이맘때쯤 처음 차박을 시작했는데요. 그때 첫 차박지가 이곳이었어요. 그때 왔을 때는 벚꽃이 이미 다 져서 아, 내년에 꼭 벚꽃 필 때 와야지 하고 아껴뒀던 장소인데 <laughs> 오, 또 늦었어요. 벚꽃이 많이 졌습니다. 안타깝네요. 그래도 집을 나와서 즐겁습니다. <laughs> 아, 오늘도 재밌게 차박을 시작해 봐야지. 파이팅! 지금 시각은 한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 급 세팅을 끝내고 지금 스파게티를 해 먹으려고. 아, 이것도 물을 버리러 저기까지 갔다 와야 되는 건가요? 음, 아, 이게 화장실 관리동이 가까운 데다 할 걸 그랬다. 음, 뭐야. 물을 더 버렸어야 되는데. 졸여야 되네? 어, 강아지 산책한다. <laughs> 국물이 흥건해서 밥 비벼 먹어야겠어요. <laughs> 뭐지? 뭐 접시 같은 거 없어요. 다른 그릇에 묻히면 닦기만 귀찮아. 음, 싱겁군. 아, 나에게 방울토마토가 있는데. 네, 맛있네요. 이거 방울토마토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뭔가 빠졌다 했어. 이미 충분히 맛있지만 여기에 또 들어있는 치즈가루를 와, 치즈 국물 제대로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우와. 아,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아. 오늘 커피는 에티오피아 예가체프입니다.
음. <laughs> 아, 아직 왼손에, 왼손이 지금 회복이 안 됐어요. 그때 지난 차박에서 말씀드렸는데, 와, 이거 잡고 있는 것도 못하네. 으, 진짜 오래 걸려요. 이게 노가다입니다. 아, 진짜 왼손에 힘이 너무 안 들어간다. 아, 흔들리는, 으아, 카메라. 안 되겠어요. 다리 사이에 껴, <laughs> 끼고서 돌려야겠습니다. 와, 뭐지? 우와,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아닌데. 우와, 이거 어저께 그저께 볶은 거거든요. 이거, 아, 물이 차가운가? 아, 물이, 물이 끓지도 않았는데 꺼, 껐던 것 같아요. 응? 뭐냐? 응. 우와. 아, 다시. 뜸은 충분히 들었으니까 슉. 커피빵이 올라오나 한번 볼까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흉내는 내고 있는데 이미 그 처음에 물 온도가 잘못돼서 처음부터 망했어. 아, 망했다. 근데 물이 빠지려고 하지 않아. 물이 빠질 생각을 안 하네요. 어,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물이 빠지고 있어. 물이 빠지면은 자, 이제 해볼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이 모르겠다. 이 틀렸어. 이 틀렸어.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렇게 내리나 저렇게 내리나 맛만 있으면 되지. 근데 이렇게 내리면 맛이 없나? 음, 맛있는데? 대충 내렸는데도 맛있다. 되게 그 어중간할 때 온 것 같아요. 벚꽃과 개나리는 지고 철쭉 진달래는 아직 피지 않았습니다. 작년에 와서 이 길을 걸으면서 언니랑 통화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런 캠핑을 한 번도 안 다녀봤어가지고 차박을 나왔는데 하, 너무 너무 좋았던 거죠. 이런 신세계가. 아, 좋다. 숲을 산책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와, 저기 길 건너 옆집은 아직도 꽃이 많이 붙어 있는데 이곳은 이렇게 빨리 졌을까요? 음, 오늘까지 좀 붙어 있지. 와, 꿀빠네. 벚꽃 꿀. 이따가 고기 먹을 건데 쑥을 좀 같이 먹어볼까요? 맛이 없을지도 모르니까 적당히 욕심부리지 말고 적당히 뜯어가자. 쑥을 고기랑 먹는 사람은 못 봤죠? 아마 안 먹는 데는, 고기랑 싸서 안 먹는 데는 이유가 있을지도 몰라요. 오, 향이 너무 좋아. 먹고 쑥 먹고 사람이 좀 되어볼까? 인간이 되어야지. 아, 개울을 건너볼까요? 옛날 생각난다. 진짜. 이렇게 건너다가 으아! 으아! 빠지는 거지? 으. 자, 여기서, 여기서 저기까지 건너볼까요? 하나, 둘, 으짜! 와우, 대박. <laughs> 자, 어떤 그 뭐 유튜버가 차박, 여-, 캠핑 이런 거를 하-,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처음에 캠핑을 다녀오시고 나서 소감이 아이가 된 것 같았다. 캠핑을 가면 아이가 된 것처럼 놀다가 온다. 그래서 캠핑들을 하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정말 공감합니다. 오늘은 아니 옆에 이제 옆자리 잠자리 세팅 끝내놓고, 그리고 앞에 의자, 캐스퍼 앞자리 의자를 접어서 그 책상이나 테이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뒷자리는 보여드리면 뒷자리만 폴딩을 안 한 상태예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아늑한 공간이 예, 만들어집니다. 트렁크 뒷자리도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나와요. 요, 그, 이렇게 수납도 하면서 당근에서 장만을 한 건데 저 제 차랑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해가 나기 시작했어요. 날이 점차 밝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도 함께 밝아지고 있습니다. 야호! <laughs> 아, 진짜 좋다. 약간 감성적인 감성 차박 느낌이 살짝 납니다. 음, 아, 이쁘네요. <laughs> 해가 나기 시작을 해서 와, 좋다. 어, 기분이 지금 좋아지고 있어. 모기인가요? 벌써 모기가 나온 건가요? 이거 뭐야?
자다가 입 돌아가겠다, 쟤. 그럼 물지도 못해, 입 돌아가면. 아이, 좋다. 좋다, 좋다. 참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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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너무 좋다. 아, 너무 안락한데? 너무 편안하게, 편안하게 다리도 쭉 뻗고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업된 기분을 가라앉히고 좀 찬찬히 집중해서 책을 좀 읽어봐야겠어요. 어머나, 머리 스타일 바꿨어? 아니, 늘 하던 대로인데? 여유만만하게 대답했다. 그런데 어째 인상이 좀 다르네. 젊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고마워. 여학생처럼 슬쩍 껴안으며 말했다. 노리코는 확신했다. 자신이 빛나고 있다고. 어, 내가 책을 읽다가 미나리 소리에 귀가 번쩍해서 <laughs> 나왔는데
찾아봐요, 일로.
미나리는 없고 미나리가 그쪽에 또 있을까요?
여기로 찾아봐요.
네, 제가 안 그래도 봤는데
쭉 내려가서 쫙
와,
무대기로 했어요.
미나리가,
무대기로. 무대기로.
무대기로?
미나리가 어딨어?
미나리를 뜯으셨어. 저쪽 저기서.
여기 쑥도 많다.
쑥은 내가 뜯었거든? 혹시나 해가지고 뜯었는데 미...
나, 나 쑥된장국 끓이려고 된장이랑 멸치랑 청양고추랑 쑥 가져왔는데 씻은 거.
대박. <laughs> 대박. 자, 너의 청혼을 받아들이겠어.
여기?
와, 와, 꽃반지 꼈어. 어, 이쁘다. 고마워. 고마워. 아, 친구가 이 쑥 된장국을 끓여주겠다며 집에서 된장, 된장과 이거 뭐냐, 멸치 똥 딴 거, 멸치 똥 딴 거랑 청양고추를 들고 왔어요. 대박. 아, 이게, 아이고, 아이고, 한 번에 다 먹을 뻔했다. 다 끓이고, 그리고 이거는 또 직접 만들었다는 빵, 밥솥으로 만든 빵이래요. 오늘 만든 빵이래요. 와, 아, 쑥향이 진짜 장난 아니다. 음, 된장향과 <laughs> 쑥향이 장난 아니다.
<laughs> 더 넣어도 될까? 이거 다 넣을까?
어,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나 다 먹을 수 있어.
그래.
음, 이게 숨이 확 죽네.
이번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되게 큰데도 연한 거야.
음. 오,
그러니까 정말 뜯을 맛 나더라.
와우. 이 쑥국을 여기 와서 먹네. 대박.
<laughs> 건우 아버님이 덮으신 허, 허브 솔트.
어, <laughs> 맞아.
<laughs>
<laughs> 네. 아, 오늘은 청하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새로운 술이에요. 이, 안 먹던 술.
잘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와, 여러분 그거 알아요? 그 쑥국에는 두부도 넣으면 안 된대요. 제가 버섯을 넣으려고 했더니 버섯도 넣으면 안 된대. 이 쑥 본연의 맛이 퇴색된다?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
희석?
희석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쑥과 된장과 아까 그 멸치, 똥, 똥 딴 멸치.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뭘 자꾸 넣으려고 해서 그랬구나. 딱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음, 많이 먹어.
<laughs>
와줘서 고맙고. 오빠가 심은
벌써 이렇게 컸다고?
음, 하우스에다가 진짜 정성 들여서, 음, 핵, 음, 날씨 좋은 날은 이렇게 하우스 이렇게 뭐지?
씨앗으로. 와,
벗겨놨다가, 비닐 벗, 벗겨놨다가, 다시 또 밤에는 덮어놨다가, 이렇게 되게 정성껏 기른 거야.
진짜 정성이네.
어, 근데 이게 되게 야들야들하고 맛있어. 해금 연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찍었지.
찍었어?
노래랑 같이 한번. 어, 맛있다. 이거 해다가 이, 이거 이거 있잖아.
음, 음,
쑥, 쑥 많이 말고 좀만 넣어봐. 진짜 맛있다.
음.
고, 음, 뭔 미나리 필요 없네.
그러게. 향기가.
먹어볼게요. 어디? 슛! 아, 또 물고 간다. <laughs> 자, 마지막 남은 고기 한 점을 너에게 양보하는 거야. 알고 먹어. <laughs> 아, 준다.
아, 여기 코앞에다 떨궈줘야지 좀 얼굴 좀 보는 건데.
그리고 그래도 안 간다. 이번에 안 가. 물고 안 도망갔어. 다시 경, 경계를 풀었어. 아, 이제 고기도 다 먹고 완국했나요? 좀 남았다. 마셔야겠다. 쌈 다 먹고. 와, 진짜 쑥은 신의 한 수였어. 여러분, 소고기, 아니, <laughs> 뭐냐, 돼지고기 먹을 때 꼭 쑥이랑 같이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 여덟 시 반까지 잤어요. 음, 대박. 와, 듬뿍. 음. 제 친구가 주고 간 사과와 사과랑 김치볶음밥.
아, 이 정도면은 쑥국을 한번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